UFC 라이트급 챔피언 이슬람 마카체프의 헤드코치인 하비에르 멘데즈가 어제 서브미션 라디오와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먼저 찰스의 퍼포먼스에 놀랐냐는 질문에는 맞아, 그렇게 엄청 잘할 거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어. 그리고 엄청 자신감 있어 한 것도 그렇고 걘 관중을 설득시켰고 나도 설득시켰어. 그걸 보고 와우, 이 친구 이랬어. 정말 인상적이었어. 걔가 챔피언인 건 다 이유가 있어. 아데산야 같았지. 아데산야 기억나? 페레이라한테 지고 나서도 난 여전히 챔피언이다, 난 여전히 챔피언이다 이랬잖아. 그런 스웩을 갖고 다시 경기에 나갔고 페레이라를 떡실신 시켜버렸잖아. 그러고 페레이라 아들 놀렸던 것도 기억나? 본인이 잘못했다는 것도 알았지만 신경 안 썼잖아. 졸렬하니 뭐니 해도 신경 안 쓴다. 그게 나다 이러면서 말이야. 난 아데산야가 마음에 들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찰스 올리베이라가 지난 이슬람전에서 10%밖에 보여주지 못했다고 한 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냐 질문에는 글쎄, 파이터들이 졌을 때 다들 하는 그런 거지 뭐. 스스로 동기부여를 받으려고 그런 얘기를 하는 거지. 10%? Come on. 아마 99.9%를 보여줬겠지. 어쩌면 딱 1%를 못 보여줬던 걸 수도 있고. 난 그걸 이렇게 받아들였어. 헤이, 있잖아. 난 찰스 올리베이라가 어떤 사람인지를 모두에게 보여주기로 결심했어. 그러곤 그렇게 해냈잖아. 증명해냈어. 이게 나란 사람이다. 들어와봐. 이렇게 말이야. 이제는 누가 타이틀전 기회를 잡게 될지는 UFC에게 달린 거지. 근데 내 생각엔 찰스가 넘버원 contender 자격을 본인의 힘으로 얻어냈다고 생각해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볼카노프스키가 야이르를 이긴다면 볼카노프스키가 10월에 이슬람과 싸울 수도 있지 않냐는 질문에는 모르는 거지. 누가 알겠어. 알렉스가 원하고 있잖아. 목소리를 높이고 있고 완전 원하고 있어. 나도 전혀 문제 없다고 생각해. 그저 UFC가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달린 거지. 찰스가 됐든 볼카가 됐든 게이치가 됐든 누굴 상대로 잡든 간에 상관없어. 어찌 됐든 간에 훌륭한 파이터들과의 싸움을 준비시켜야지. 내 입장에선 상관없어. 볼카가 될 수도 있고 저스틴 혹은 더스틴 혹은 찰스가 될 수도 있고 넷 중에 하나가 되겠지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아부다비에서 볼카노프스키와 rematch가 이루어진다면 1차전과는 어떻게 다를 것 같냐는 질문에는 글쎄, 만약 이루어진다면 모든 면이 다 달라지겠지. 똑같지 않을 거야. 그쪽도 허점을 발견했고 우리 쪽도 허점을 발견했고 그게 뭔지는 얘기하지 않을 거지만 말이야. 당연히 그쪽도 얘기하지 않겠지. 그저 1차전과는 다른 경기가 될 거라는 것만 알고 있는 거지. 볼카 쪽도 확실히 rematch를 원하고 있고 우리도 절대 피하지 않을 거야. 이슬람이 싸우고 싶어하는 한 상대가 누군지는 신경 안 써. 이슬람도 똑같지 않을 거고 알렉스도 똑같지 않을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오늘 UFC 미들급 챔피언 이스라엘 아데산야가 MMA 아워에 출연해 알렉스 페레이라와의 5차전도 가능하다고 얘기했습니다. 단 한 가지 조건이 있다고 밝혔는데요. 걔가 라이트 헤비급 벨트를 차지하면 한 번 더 할 거야. 근데 그렇게 안 된다면 내가 볼 때 걔도 이제 안 할 것 같고 나도 안 할 것 같아. 다들 보고 싶어 하는 것 같긴 한데 이제 우린 다음 단계로 넘어갔어 라고 얘기했고, 또한 커리어를 끝내기 전에 페레이라와 다시 싸우지 않을 것 같냐는 질문에는 만약 거기에 돈을 걸어야 한다면 난 힘들다고 봐. 라이트 헤비급 나도 올라가 봤잖아. 쉽지 않아. 만약 걔가 라이트 헤비급 벨트를 차지한다면 UFC가 미들급에서 나와 했던 것처럼 걔한테 빠르게 라이트 헤비급 타이틀전을 하게 해줄 수도 있잖아. 그럼 페레이라와 나의 미친 역대급 라이트 헤비급 경기를 보게 되는 거지. 우리 둘의 5차전이 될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UFC 페더급 랭킹 1위 맥스 할로웨이가 싱가포르에서 코리안 좀비 정찬성 선수와의 경기 루머에 대한 생각을 밝혔습니다. 먼저 싱가포르에서 코리안 좀비와 싸운다는 루머가 있는데 다음 행보가 어떻게 되냐는 질문에는 나도 루머를 많이 듣고 있는데 어찌 될지 봐야지. 조만간 알 수 있었으면 좋겠어. 지난 시합 이후에 내가 걔 콜 아웃한 걸 봤잖아. 걔도 거기에 응답했고 그러니 안 될 게 뭐가 있겠어. 정찬성은 우리 세대 선수 중 한 명이잖아. 그 전에도 걔가 경기하는 걸 지켜봤었고 말이야. 그러니 정찬성과 싸우는 게 딱 맞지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찰스의 지난 경기가 어땠냐는 질문에는 찰스는 정말 대단해. 비관론자들 그리고 다들 찰스는 끝났느니 어쩌니 저쩌니 했잖아. 그럼에도 걘 10월에 rematch 자격을 얻어냈고 그 경기가 기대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볼카노프스키와 야이르의 경기에 대해서는 팬으로서 둘의 경기를 편하게 즐기면서 지켜봐야지. 둘 다 잘하는 선수들이고 그 둘 중 한 사람과는 두 번, 한 사람과는 한 번 싸워봤잖아. 많은 사람들이 야이르를 무시하는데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해. 하지만 알렉스도 어떤 사람인지 알고 여러 번 싸워봤잖아. 난 볼카노프스키가 상대를 무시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어. 그러니 엄청난 시합이 될 것 같아 라고 얘기했습니다.